전신에 상체, 팔, 겨드랑이
뭐 바로 하는 거예요? 누가 누가 도와줘야지. 영주 어딨어?
예?
가, 좀 가. 도와줘.
예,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십 초.
두 번 이상.
경량에서는 하고 앉는다.
삼,
경량부터 빠르게 필요는 없어요. 안정적인 거는 하고 지그시 앉는다.
고!
그렇게 해야지.
한 번에 갈 수 있어? 내릴 때 속도만 컨트롤하면 한 번에 갈 수 있어요. 내릴 때.
넷, 다섯,
잘한다.
여섯,
말라.
일곱, 여덟,
아, 숨이 숨이 턱턱 막히지.
아홉, 열, 하나,
어차피 그건 치킨이 아직 남아있어.
둘, 셋, 열넷,
이게 체중이
열다섯,
이거 못 따라하는 거야. 이거 진짜 빈바로 하고 싶은데 안 돼.
일곱,
이게 안 돼.
여덟,
이거 안 돼. 이거 빈바로 하고 싶은데 안 되더라고.
아홉. 자, 스물, last 하나.
네, 엘엔 스턴. 엘엔 스턴.
Good shot 던지고. 오케이, 바로
고반복, 우리 크로스핏에서 많이 하는 고반복인데요. 이제 이거는 파워를 동반한 고반복. 크로스핏 고반복은 다른데 한번
가자.
아, 크로스핏 고반복 약간
쭉 대기 주고.
약간 에너지를 save해서 하는 거지.
하나,
What's up?
둘, 셋,
티나.
오,
넷,
아니, 없는 사람들.
다섯, 여섯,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때리지 말고.
How's your stomach?
일곱, 여덟,
결었어.
Huh? Ah,
아홉, 열 개.
전체 중심이 뒤로 가야 돼요. 그만큼 자체 지금 상체를 이용해서 스트레칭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Yeah, yeah.
코어 쪽, 어, 쉬다, 쉬다. 그걸 이용해서 코어 쪽,
또 나와야 돼요.
Ah, really?
오,
Just, just, just do some like a functional building or some a functional like a workout or something. I'm doing, uh, I'm, I'm doing my uh, chest workout right now.
넷,
My leg, leg is uh, done.
일곱 개 남았어요. 다섯,
So yeah.
I can do like arms or just upper body.
하나,
Yeah, yeah, you can do it. There's dumbbells in it. So.
자, 빨리 갑시다. 몇 번을 쉬어, 몇 번을.
다섯 개 남았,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How's your pants? Looking good.
하나, 둘,
I, I like it. I like it. But I think I have like a black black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세 개, last 두
side.
내려오지 마.
개, 세 개,
So that your your legs look like a more
내려오지 마. 에이.
하나, last 하나.
more more like long, right?
Yeah. 아니 그
오케이,
자,
종아리
호흡하고.
열다섯 개.
무거워가지고.
Ah, I like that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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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ite one.
열 개 가자, 열 개.
It looks good.
열 개.
It looks good. It's like a retro
열 개 가자, 열 개.
I think it's 너무 두꺼워.
retro style.
내리는
Yeah.
자, 시간 짧아, 시간 십 초.
Big top.
지금 열 개 해야 돼.
I mean, not good for fashion.
한 번에 갈 수 있으면 좋고. 하나,
아, alright, alright.
패- 패션적인.
나보다 내가 진짜 얇아.
둘. 자, hip drive, hip drive 써야 돼.
I got really thin.
셋, 그렇지.
이게 이렇게 계속 내뱉다 보니까.
I got really thin.
넷,
넷,
음.
이 발목이 너무
다섯,
나 엄청 가늘어.
나 나 나 발목 너무 얇아.
여섯, 열 개 해야 돼, 열 개, 열 개.
발목이 얇아. 발목이 얇 발, 발목이
일곱, 지금 열 개 해야 돼.
세 개만 더.
일곱, 여덟,
나 발목이 너무
Not good for bodybuilding.
두 개, 두 개, 아홉, 하나 더, 하나
아, 아, 이렇게 종아리에서
하나 더 하시고.
더, 하나 더, 열.
발목까지
오케이. 어, 좋아. 열하나.
말할래.
다섯 개 가, 그러면.
하나,
하나, 좋아, 좋아. 하나,
잡아, 잡아.
Three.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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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Who's the who's the champion?
세 개 더, 세 개 더 해야 돼.
Who's the champion?
셋, 셋.
I wanna. He's he's top five.
자, 넷. 하나만 더. 턱걸이는 다섯 개씩 하자.
하나 더 버려.
다섯 개씩.
세 개.
바로 던지고 턱걸이 다섯 개씩, 다섯 개씩.
오케이, 버려.
오, 빨라. 이 분 오십팔 초.
속도 좋아요.
다섯 개씩 가자.
좋아.
그렇죠.
하나, 그렇지.
He's a CrossFitter.
그만 떴다. 둘, 세 개 더.
CrossFitter's body.
셋, hip drive, hip drive.
He's not doing bodybuilding thing, functional thing.
하나 더.
But he made made that like
어.
오케이.
that.
그죠.
호흡하고. 빨라, 빨라, 빨라. 사 분 대 나온다. Go, go, go.
Yeah, I, I think I'm
Go. 자, 가자.
할 수 있어.
다섯 개 해야 돼.
You don't feel okay.
Hip drive 하나. 지금도 오키와, 지금도 오키와.
You don't feel okay.
둘.
No, I usually don't work out first
에이. 올라가, 올라가, 빨리.
Like
세 개 더 해, 빨리. 세 개 더, 빨리.
and the certain
셋, 두 개 더. 하나 더.
네. 하나 더 올라와. 가자.
오케이, 내리고. 다섯 개 해야 돼. 다섯 개. 다섯 개. 삼 분 삼십오 초.
Cardio.
그리고 바로 아홉 개 해야 돼.
No, no workout, no workout.
바로 아홉 개. 자, 쓰리, 투, 원, go!
No workout today. Rest day.
다섯 개.
I
멀리 멀리서 왔는데 그래도
시키지 마. 하나,
Huh?
멀리서 왔는데.
둘, hip drive, hip drive.
I don't know.
아, 일부러
두 개 더, 빨리.
두 개 더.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어디 근처에 있어?
올라가.
You you meet someone or?
점프. 하나 더.
아니 제일 그 근호 그
턱, 턱, 턱. 자, 마지막 아홉 개 빨리 바로 잡아야 돼, 빨리.
아, near me?
턱이 애매하게 올라가는 것 같은데, 빨리.
Not near, but it's in the same road.
빨리!
I mean, it's
어, 사 분, 지금 딱 사 분. 지금 빨리 끝내야 지금 요 아홉 개 한 번에 해야 사 분 대
음.
아, 힘들어, 힘들어.
맞춰. 왜 행을 하고 있어? 자, 빨리. 하나,
어, 근호?
어, 그,
둘,
근호.
어, 거기 있어?
어,
셋,
정지 하신 분 할 거예요.
가까이 있네 그래도.
넷.
좋아, 좋아, 좋아. 다섯 개.
놓으면 안 돼, 놓으면 안 돼.
할 수 있어.
다섯. 자, 다섯, 네 개 더.
네 개 더, 네 개 더.
Alright. Where should I?
여섯.
네 개.
내가 사진 찍고 여기서 한번
자, 일곱. 자, 여덟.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버려. 버려, 버려, 하고 버려.
쭉. 자, 빨리 세 개, 세 개, 세 개.
오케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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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삼, 삼, 삼. 삼십 초밖에 안 남아, 삼십 초밖에.
감사합니다.
빨리.
감사합니다.
삼십 초.
잡아, 잡아!
하나, 더 올라가.
Where should I? 여기 찍을까?
둘, 하나 더.
세 개, 킥.
아 여기 아 에이비씨 크로스핏
좋아, 좋아.
턱 제대로
보이게.
저기서?
벌리는 거야, 안 벌리는 거야, 지금 빨리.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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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집중하고.
자, 빨리. 자, 올라가, 올라가.
코치님 여기서 한번 사진 찍을 수 있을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하나, 다섯, 하나 더.
세 개.
다섯, 지금 오십 초, 오십 초. 다섯, 빨리.
와, 화이팅!
아, really?
여섯, 자, 일곱, 자, 두 개, 두 개, 두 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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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자, 오 분, 딱 오 분.
테이크를 한번
아, 이게 뭐가 있구나.
하나, 하나 더.
아니, 아니, 무릎 위에서 무슨 약이에요?
No rep, no rep, 빨리, no rep, 빨리 하나 더. No rep, 하나 더.
아홉 개째?
자, 오케이.
아, 이게 아.
오 분 구 초.
그래?
행 정지.
오 분 구 초.
근데 애기
빨라서 했는데?
왜 이렇게 하라고 하냐면요.
It's okay? 티, 티나 어.
first
어, 뛰나 사이.
그 당시 우리 제가 운동.
없는 게 나을 것 같아.